찰칵! 이 한 장의 사진이 상상의 날개를 달아 그림이 되고 그 그림은 따뜻한 동화로 피어납니다. 이제 그 특별한 동화 속으로 저 올리브와 함께 떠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첫 번째 작은 동화 속으로 떠나보려고 하는데 어떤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 그럼 첫 이야기의 문을 살짝 열어볼까요? 자, 시작합니다. 여러분, 이 작은 도토리를 보세요. 겉은 단단해 보여도 속에는 따뜻한 이야기가 가득 담겨져 있는 것 같지 않나요? 이 작은 도토리들 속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제가 이 사진을 찍으면서 제 머릿속에서 펼쳐졌던 이야기를 들려드리기 전에 여러분도 이 작은 도토리들을 보며 잠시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세요.
과연 이 도토리에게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그럼 함께 상상의 여행을 시작해 볼까요? 출발! 숲속 나뭇가지 위 도토리 엄마와 아기 도토리들이 따뜻하게 모여 있었어요. 엄마 도토리는 아기들을 부드럽게 품에 안고 속삭였어요. 잘 자라, 우리 아가들아. 바람이 살랑살랑 자장가를 불러줄 거야. 작은 아기는 젖병을 물고 꿀꺽꿀꺽. 둘째 아기는 편안하게 잠이 들었어요. 새근새근. 주변에는 나비와 새들이 모여서 엄마 도토리의 자장가를 함께 불러줬답니다. 쥐익쥐익 다람쥐도 슬며시 다가와 지켜보았어요. 엄마 도토리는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아가들아, 꿈속에서도 행복한 숲속을 여행하렴. 이 도토리들은 단단한 껍질 안에 포근한 이야기를 품고 있어요. 마치 숲속의 평화와 따뜻한 사랑이 작은 도토리 하나하나에 담긴 것처럼요. 도토리 엄마의 자장가처럼 우리도 작은 것들 속에서 소중한 사랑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작은 도토리 가족의 이야기가 여러분 마음에도 따뜻한 울림으로 남았길 바라면서 자연 속에서 찾아낸 소소한 상상들이 우리의 일상에 작은 행복을 더해주길 기원해요. 앞으로도 함께 상상의 세계를 여행하며 작은 것들 속에서 큰 즐거움을 찾아볼게요. 또 만나요. 올리브와 함께한 시간 즐거우셨나요? 구독 버튼 잊지 않으셨죠? 오늘 컨텐츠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꾹! 다음에 또 만나요. 사랑합니다.